오늘도 나온 백룸의 괴물들, 과연 어떤 괴물이 나왔을까 경또야?
와, 우리 예상대로 또 괴물들이 엄청 나왔나 보네.
자, 그럼 한번 확인을 해볼게. 여기 조랑말 나왔다. 포니.
아니 뭐야, 유니콘인 것 같은데 뿔은 없네?
뿔은 없어. 뭐야 이거 탈모 아니겠지? 대머리 된 거 아니겠지?
아니, 그냥 조랑말인가 보다.
그냥 조랑말. 여기 밑에 파워퍼프걸 아니야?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옛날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파워퍼프걸. 여기 주황머리가 리더고 여기 노란머리는 엄청 착한 애. 그리고 왼쪽에 있는 애는 성격 엄청 나쁜 애. 원래 머리가 세 개가 아닌데 합쳐졌나 보네. 여기 핀과 제이크에 나오는 아이스킹?
아이스킹이다.
오, 얘도 원래 과학자인데 이 왕관을 써가지고 정신이 나가서 이상해졌어요.
나쁜 악역이 됐잖아.
하지만 얼음 마법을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나온 거는 애니메이션, 영국에서 나오는 이제 만화 도라 주인공 아니야?
근데 도라도 약간 이상한데 glitch가 됐나?
이 애니메이션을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실 텐데 민또가 더 인기가 많아요, 한국에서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레인보우 친구들의 블루가 glitch가 됐네?
블루다.
여기 5마리의 이제 괴물들을 우리가 찾아볼 건데, 후후, 경또야, 오늘은 쉽게 찾을 수 있어.
오늘은 쉽게 찾을 수 있다고?
왜냐면 여기 레이더가 나왔거든.
아니 이게 뭐야? 새로운 아이템 레이더?
이거를 구매하면은 괴물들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지.
진짜?
자, 아마 그럴걸? <laughs> 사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45 로벅스네요.
가격은 생각보다 착한데 한번 들어보자.
이거 뭐야?
괴물들의 위치가 나온다.
여기 검은 색깔이 나의 위치고 빨간 색들이 나머지 괴물들의 위치인 것 같은데?
여기 entity 그리고 생쥐 뭐 이런 게 다 보이는구나.
우와!
아, 괴물들을 이제 피해서 갈 수 있는 이 레이더를 보면은 괴물들을 피할 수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방호복을 입고 괴물들을 찾으러 갑시다.
네, 가봅시다.
첫 번째로 찾을 괴물 배지 힌트를 봐가지고 찾아보자. 여기 파워퍼프걸, 얘네 먼저 찾을 거야.
얘네 힌트가 뭐지?
힌트를 보니까 비밀의 방으로 가는 길을 찾으세요 라고 적혀져 있어.
비밀의 방이 따로 있나 본데?
비밀의 방이면 여기 텔레포트 일단 두 번째로 가볼까?
여기로 슝!
여기에 비밀의 방이 많죠.
여기 과연 어디 있을까요?
내가 알기로는 어드벤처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가면 있다고 들었거든?
여기 핀이 있는 곳이잖아.
자, 레이더를 켜볼게요. 핀이 어딨지? 여기 핀이 있다.
띠띠띠띠띠띵.
이제 곧 핀이 보인다.
<laughs>
핀! 미안해. <laughs> 난 우리의 상대가 안 돼.
휴. 아니 그런데 이런 길이 있었나?
그러게 못 보던 길이 생겼네. 한번 들어가 볼까?
어짜짜짜짜짜.
진짜, 여기 머리 3개 달린 트로피가 있잖아.
이거 딱 봐도 슈퍼걸이잖아.
와, 파워퍼프걸. 아, 괴물이 된 파워퍼프걸.
밖에 핀이 있는지 다시 확인하려면 이거 레이더를 눌러보면 돼요.
띠띠띠띠띠.
핀 여기 있다. 소닉은 여기 있네. 자, 안전합니다. 밖으로 나가죠.
갑시다.
파워퍼프걸 한번 변신해볼게.
네.
<laughs> 여기 옛날에 얻었던 백룸 괴물도 머리가 3개네.
그러네.
새로 얻은 파워퍼프걸 변신! 지구를 지키는 소녀들이 이렇게 괴물이 돼버렸어. <laughs>
나도 머리가 세 개야.
<laughs> 넌 누구냐? <laughs>
<laughs> 나는 나쁜 괴물이야.
경또야, 걔 너무 무서워. 이거 얼굴 3개 잡아먹히기도 딱이겠다.
이렇게 잡아먹을 거야.
슈퍼 힘을 가진 파워퍼프걸, 이 만화도 재밌으니까 또린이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일단 첫 번째 거 찾았다. 휴.
첫 번째 파워퍼프걸을 찾았고, 두 번째는 내가 정말 찾고 싶었던 아이스킹을 찾으러 갈 거야, 경또야.
아이스킹? 아이스킹은 어디에 있지?
원래는 핀과 제이크 애니메이션에서는 얼음 왕국에서 살고 있었거든. 여기 설명서 보니까 얼어붙은 뒷방으로 가면 찾을 수 있습니다.
얼어붙은 뒷방? 그러면 추운 곳을 찾으면 되겠네?
그러게. 근데 이 방호복은 아주 따뜻하니까 우리 이대로 가도 괜찮을 거야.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일단 레이더에 아이스킹이라고 뜨는 데를 한번 찾아보자.
띠띠띠띠 어디 있나요?
여기 윈터킹이 아이스킹인가?
이거 겨울의 왕이라는 뜻인데?
그렇지. 오, 이게 벤이 다가온다. 벤, 미안하지만 너는 이제 우리의 상대가 안 돼.
어디를 우리한테 덤벼.
댕댕아, 미안하다. <laughs> 가자. 아이스킹, 윈터킹을 찾으러.
어디 있나요?
자, 레이더는 지금 이쪽을 향하고 있고요. 잠깐, 경또 여기 자세히 보면은 콜드, 춥다고 적혀져 있는데?
뭐야? 춥다?
잠깐, 나 상어인데 들어가면 참치처럼 꽁꽁 어는 거 아니야? 저 밑에 저거 뭐지? 물인가?
뭐지? 아이스 같기도 하고.
요걸로 내려가면 되나? 짜짜. 아우, 휴. 오. <laughs> 뭐야 여기?
어차.
얼음이라고 적혀져 있어. 왜 그래, 경또야? 진짜 아이스킹 아니야? 이럴 수가.
아니 뭐야, 왕관을 쓰더니 나쁜 사람이 돼버렸어.
아이스킹이 성격이 좀 이상하긴 했어도 엄청 나쁜 애는 아닌데 glitch가 되더니 이상해졌어. 이러지 마.
너 괜찮니?
잠깐, 얼음에 약한 건 당연히 불 아니겠어?
아차차차차차.
화염방사기!
역시.
역시 순식간에 녹는군.
아, 여기서 힌트를 찾아야 될 것 같아.
잠깐, 이걸 녹이는 건가?
어이?
아닌가?
이것도 아닌가? 여기 안에 뭔가 없네. 뭐가 있는 거지? 또 나왔어, 아이스킹. 불타라! 하!
휴.
경또야, 이거 주워봐.
이거 뭐야? 석유통 아니야?
좋아, 이거를 어디다 들이붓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 얼음문.
얼음문이 녹아서 새로운 방이 나왔어.
차차차차차차.
빨리 안으로 들어가야 돼. 쟤는.
안돼!
와, 잠깐. 아! 내가 지금 되게 웃긴 거 봤어. 얘 펭귄 이름은 건터야, 건터.
권터잖아.
애니메이션 보면은 이 펭귄 안에 엄청난 나쁜 악마가 살고 있어요. 올가로그라는 세상을 지배하려는 아주 나쁜 녀석이죠.
아주 잘하는데 민또?
핑가제이크 팬이에요. 오, 아이스킹 드디어 얻었다. 자, 아이스킹으로 한번 변신해보자. 여기 너무 추워. 아이스킹으로 변신해가지고 더 추워졌어.
<laughs>
<laughs> 우리 친구하자. 아이스킹은 원래 친구가 없어.
야!
아!
<laughs>
<laughs> 얼음 마법도 안 써지네. 영국에서 제작된 애니메이션 도라. 저보다 인기는 없을 겁니다. 영국에선 인기 많죠. 이 도라라는 친구를 찾을 건데 엄청 착한 앤데 얘도 glitch가 돼버렸어.
안 돼, 무섭게 glitch로 변해버렸잖아.
설명서가 되게 <laughs> 이게 설명서야? 아니, 도라의 트로피를 찾으세요? <laughs> 어디 있는데요?
이거 당연한 얘기 아니야?
그러게. 그거 찾으려고 이거 배지 힌트 보는 건데.
아, 우리에겐 그래도 이게 있잖아, 레이더.
그렇지. 레이더 도라를 찾읍시다. 이 레이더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띠띠띠띠띠.
띠띠띠 도라 어딨나요?
다시 위치 추적을 시작하겠습니다.
도라가 여기 없는 거 보니까 아예 딴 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다른 곳?
차원문으로 이동해야 되나?
여기 주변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래, 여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가자!
뿅!
도라 어딨죠?
저.
여기도 도라가 없네? 아, 이거 어디 있는 걸까?
여기 아닌가 본데?
여기 괴물들을 다 찾아보니까 도라라는 glitch 괴물은 없어.
그럼 어떡해?
어디 방에 숨어있나봐. 우리 아까 다 뒤져봤는데 지금 안 간 데가 여기 한 군데 있어. 격두야, 이쪽으로 와. 일단 열쇠를 챙기고 이쪽으로 우리가 안 가봤거든? 으짜짜.
초록색 키.
여기서 괴물 나오니까 준비하세요. Entity 괴물 나옵니다. 자!
오!
아, entity 괴물. 얘는 언제 봐도 무서워. 다 탔니? 아!
오, 끈질기다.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안 쓰러져? 역시 무서운 entity 괴물 안 되겠다. 가자!
휴.
엄청 강했다. 잉? 여기 너무 대놓고 도라처럼 생긴 트로피가 있는데?
뭐야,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오, 도라! 안돼, 너는 왜 glitch가 됐니?
<laughs>
잠깐 도라로 변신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민또보단 덜 귀엽지만 그래도 많이 귀엽네요.
짜잔.
짜잔! 이 도라 애니메이션도 재밌는데 민또가 더 재밌습니다. 또리 여러분들 아시죠?
<laughs> 그러면 도라의 팬분들이 너한테 뭐라고 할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 괴물도 진짜 진짜 유명한데 백룸에 들어갔어, 경또야.
우리 이제 무지개 친구들 찾아야 되나?
그렇지. 무지개 친구들 중에 하나인 블루. 뭐야, 얘 왕관이 있었는데 왕관 사라졌어.
왕관이 없고 그냥 glitch로 바뀌었는데?
아이스킹한테 줬나봐. 얘 찾으러 가보자.
<laughs>
얘도 설명이 왕관을 찾으세요 이렇게 써져 있어.
아니, 힌트를 이렇게 대충 주시다니.
맞아요, 제작자님. 괴물 만드는 것도 좋지만 배지 힌트를 더 재밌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또 왕관을 찾아볼까?
그래, 블루 왕관을 우리가 찾아주자. 경또야, 나를 따라오면 돼.
어디지?
바로 이쪽이야. 여기 플로파 그림 그려진 데서 이쪽으로 와주고 여기 뒤에 비밀의 문을 열어주세요.
네.
자, 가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서 여기야.
이쪽 손바닥.
이 손바닥들을 피해서, 어차피 이 방호복 입으면 이 손바닥이 날 아무리 공격해도 끄떡없지롱.
<laughs> 여기 열면은 슈렉이 있잖아.
그치, 일단 저 슈렉을 처치하자. 오랜만에 나의 glitch 힘을 보여주마. 하! 아, glitch. 화염 방사기보다 안 좋은.
아. <laughs>
화염 방사기보다 안 좋은 glitch 힘. 오, 좋아. 찾았다, 왕관.
여기 바로 있어.
자, 블루를 획득했어.
와, 요즘 인기 있는 블루.
아, <laughs> 잠깐. 아, 문에 꼈어.
괜찮니?
아, 살려줘. 오, 살았다. <laughs> 경또도 방금 끼려고 그랬어.
<laughs>
텔레포트로 가야 되나? 됐다. 요, 여기서 블루로 변신해볼게. 이제 괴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찾기도 힘들다.
여기 맨 아래쪽에 거의 있는데?
여기 있다. 스폰지밥 옆에 있네. 왕관을 찾아줬으니까, 왕관이 없네?
블루야, 너 이상해졌어.
그러니까 블루 이러다가 레인보우 친구들 전부 다 출연되는 거 아니야?
<laughs>
제작자님, 레인보우 친구들도 다 만들어주세요. 블루가 너무 외로워 보여요.
나는 친구가 필요해. <laughs>
어허, 내가 친구가 되어줄게. <laughs> 아. 마지막 대망의 조랑말 포니가 남았어. 포니.
포니는 과연 어디 있을까?
경또랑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경또가 타고 다니면 되겠는데?
아주 내가 찾고 싶은 동물이야.
<laughs> 이 무서운 동물을 찾고 싶다고? 자, 그러면 조랑말 트로피를 찾으세요라고 적혀져 있네요.
<laughs>
이거 이제 배지 안 봐도 되겠어요.
<laughs> 아니, 뭐야, 이렇게 힌트 또 간단하네.
포니는 어디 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아만다 있는데 근처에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만다가 어디 있었죠? 까먹었네요.
그렇게 백룸에 들어오니까 길이 다 거기서 거기라서 헷갈리네.
<laughs>
여기였나?
아래로 떨어지는 길이었는데?
그렇지, 아래로 떨어지는 길이 있었는데?
아, 잠깐, 우리 방금 <laughs> 잠깐, 일단 얘를 없애보자. 잠깐만.
얘 없애.
얘를 일단 없애고 여기였던 것 같아. 방금 우리 방금 무슨 그 거대한 구덩이에 빠졌었잖아.
여기?
맞아 맞아 맞아, 여기였어.
여기입니다. 호이!
자, 호잇. 여기로 빠지면은
여기 있었어. 아만다의 비디오가 있던 길.
맞아. 여긴가? 원래 이런 문이 없지 않았나?
그러게?
한번 들어가 볼게. 어? 와, 오, 이거 뭐야, 이거 그 SCP 그거 아니야?
미끄럼틀에 그거잖아.
가까이 다가가면은 뚝배기 되나?
여기는 안 다치는데. 아니 뭐야, 여기 트로피가 있는데?
그러게, 트로피가 있네. 포니!
여기 있었구나.
좋아, 그러면 내가 포니로 변신해 볼 테니까 경또에 한번 타봐.
어?
자, 변신!
<laughs> 아니 뭐야.
갑자기 얘로 변신하니까 배가 엄청 고파져서 이 이빨 보이지? 아그작 아그작 아그작
내가 생각하는 귀여운 포니가 아니야.
아그작 아그작.
<laughs>
<laughs> 여기 한번 타봐. <laughs> 이게 뭐야?
타볼까? 어차차.
<laughs> 갑니다, 주인님.
<laughs>
이거 원래 SCP에 닿으면 막 데미지 달고 그런 거 아닌가?
근데 이거는 멀쩡해.
이건 멀쩡해. 이거 가까이 가도 우리 공격하지 않는다.
오.
오, 이거 재밌는데? 한번 타보세요, 또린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무서우니까 나가자.
가자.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도 백룸에 나타난 모든 괴물들을 결국 또또커플이 다 수집을 했어요. 이러다가 진짜 옛날에 장난스럽게 말한 괴물 100마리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또 업데이트 되면 또 찾으러 올게요.
그렇지. 그리고 이거 옛날에 얘기한 핀과 제이크의 어드벤처 타임 너무너무 재밌으니까 또린이 여러분들도 한번 꼭 봐보세요.
그럼 또리 여러분들 안녕.
안녕.